오늘도 역시 아기띠에 매달려서 자고 있는 라온이에요. 전에는 아기띠에서 거의 두세 시간 정도 안 깨고 잘만 자던데 요즘에는 특히 쭉 자는 게 아니라 자다가 엄청 깨고 그리고 또 울고 그래서 길게 못 자더라고요, 아기띠에서. 그래서 이제 빨리 좀 너무 힘들기도 해서 눕혀서 자는 걸 이제 교육을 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일단 아꼬모베베 악어베개는 너무 높은 것 같아서 일단 보류하고, 제가 한국에서 라라스베개 그것도 엄청 찾아보다가 알게 돼서 일단 주문한 게 도착을 했는데 1층에 도착을 해가지고 아직 제가 픽업을 못 갔어요. 그래서 오늘 저녁에 남편이 들어오면서 픽업을 하면 베개를 빨고 그 다음 내일부터는 라온이를 낮잠도 눕혀서 좀 재워봐야겠어요. 낮잠을 너무 매달려서만 자가지고 저도 힘들고 라온이도 힘들고, 그래서 오늘 아마 이 모습이 마지막으로 아기띠에서 자는 모습이 되길 바라며, 오늘은 택배비만 22만 원이 든 쇼핑 언박싱 날이에요. 사실 전에 지금 무게가 14kg인데 전에 EMS 같은 경우는 보통 키로당 10,000원을 계산하면은 각 금액이 나왔는데 요즘에 COVID 때문에 어느 순간 특별 운송료를 키로당 6,100원을 붙이면서 엄청 비싸졌어요. 그래서 EMS로 하면은 더 비싸기도 하고 심지어 EMS가 보통 2주가 걸려요, 요즘에는. 그래서 2주까지 기다리기도 싫어서 이렇게 사설 택배를 이용해서 왔는데 오히려 사설이 지금은 더 싸더라고요. 그래서 우체국이 너무 비싸게 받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14kg에 22만 원이 들었어요. 거의 다 라온이 용품이긴 한데 일단은 하이리 젖병솔. 지금 쓰고 있는 게 마더케이크 이게 짧은 거? 있긴 한데 불편해가지고 일단 긴 거를 또 한 개 샀어요. 그리고 이건 과자.
그리고 이거는 저희 100일 잔치 준비하는 거, 액세서리들 데코하는 거 일단 주문한 거 너무 많아가지고 이런 토퍼랑 한꺼번에 주문을 했었거든요. 안에서 남편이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 미친 것 같아요. <laughs> 왜 저러는지 모르겠어요. 이것도 과자. 이거 락앤락통 주문한 거랑 같이 보내달라 해가지고. 이것도 하이비 젖병수. 이건 아마 범보의자 커버나 테이블 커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중요한 건 아꼬모 베개에 이어서 라라스 베개도 샀어요. 사실 라라스 베개는 너무 비싸가지고 엄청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제 허리랑 어깨를 위해서 그냥 전 8만 원을 투자했습니다. 이것도 나머지 하이비 젖병수. 이거는 그냥 보자기. 이것도 장식으로 할 보자기. 이것도 보자기. 이건 범보의자 커버인가 봐요. 이것도 보자기. 이거는 모융 치발기. 요즘에 라온이가 하도 손을 빨아가지고 일단 샀어요. 이거는 그 냥냥 치발기. 뭘 좋아할지 몰라서 유명한 치발기는 다 사봤어요, 저는. 이것도 그냥 유리락이나 엄마가 보내준 거. 이거는 이유식 만드는 스푼. 실리콘 스푼 락앤락 거 산 거예요. 이거는 이유식 스푼. 이것도 그냥 다 미리 사봤어요. 저는 어차피 배송받을 때 그냥 한꺼번에 받으려고. 과자랑 이건 제가 그냥 쿠팡으로 산 우드 접시. 이건 왜 산지 모르겠지만 일단 샀어요, 그냥. 그리고 이거 멜로디 봉봉. 이거는 모이몰른에서 산 봄옷이랑 여름옷. 엄마가 다 빨아서 일단 넣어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이번에 처음으로 핫딜 맞춰서 산 어스비 깜짝깜짝 팝업, 어스본 깜짝 팝업북. 이렇게. 진짜 이쁘긴 하네요. 나중에 한번 다 펼쳐보는 걸로.
이건 총 6건에 50,400원에 샀어요.
이를 닦자 이를. 다 해. 해. 말해봐. 더 다섯 개.
이거는 도투토 소프트 의자. 100일 잔치 할 때 쓰려고 이것도. 얘는 드디어 바나나 봉봉. 책은 더 어디 갔지 근데? 이건 메디토이 치발기. 유명하길래 이것도. 이거는 이유식 락앤락 용기? 이것도 한 미리 샀는데 한 3개 정도 온 것 같아요 지금. 계속 나오네. 어머, 몇 개까지 산 거지? 총 6개를 샀나봐요 제가. 이것도 이유식 스푼. 이건 모용 과즙망. 그리고 치발기도 같이 내는 거. 유명한 건 다 샀어요 아주 그냥. 쓰레기. 과자. 이유식 할 때 쓰는 스파츌라. 뭐지? 아, 이거는 스와드럽. 이것도 이유식 스푼. 이것도 유리 락앤락. <laughs> 이러니 14kg가 되지. 그리고 태열 때문에 산 soothing 젤. 또 하나 더 있을 텐데. 가장 중요한 라라스 베개. 생각보다 안 큰데? 악어보다 작은 것 같아요. 그리고 뿌리마주 세럼. 그리고 이유식 도마. 끝. 오늘이 86일차인데 라온이가 처음으로 스스로 낮잠에 빠져들었어요. 울지도 않고 오늘부터 라라스베개 쓰려고 했는데 일단 내일부터 써봐야겠어요. 오늘 정말 이상하게 밥 먹고 트름시키고 보통 놓으면은 깨는데 이렇게 바운스에 놨는데도 계속 자요. 진짜 오늘 신기한 날이네요. 일단 놔둘게요. 라라스베개 눕히기 전에 아이 사이즈에 맞게 솜을 조절해야 한다고 해서 저는 이만큼 솜을 뺐어요. 아이고, 아이고. 드디어 치발기를 한번 처음으로 껴줘봤어요. 주로 왼손을 빠는데 아직까지는 안 빨고 있는데 일단 쥐어는 줘봤고 궁금하네요. 근데 자꾸 <laughs> 오른손을 빨려고 하네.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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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오른손에는 다른 걸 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른손에는 모윰 치발기를 껴주고 왼손에는 메디토이 걸 껴줬어요. 아무거나 빨라고. 좋아하는 쪽 빨라고.
살짝 들고. 어우, 잘한다. 어우, 잘한다.
이렇게 잘 들어.
아유, 잘해요. 아이고, 잘해요, 우리 라온이. 예, 거기 좀 올라가. 레오 보이지, 거기. 어. 아유, 잘한다. 잘하네, 우리 라온이. 엄청 잘하네. <laughs> 엄청, 그냥 이제 쓰네, 이제. 아, 너무 편하게 서요. 이제. 이거 뭐야, 이거? 브라메야, 바야, 좀 쉬었다 하세요, 쉬었다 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거기 반짝?
잘한다, 잘한다.
예, 아이 잘해요. 다 했어, 다 했어. 아유, 다 했어요. 조금만 더 해봐요. 아유, 잘한다, 잘한다. 너무 잘한다. 아유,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아유, 너무 잘해요. 아, 조금만. 아유, 잘한다. 아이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약간 덜 넣어서 그런가? 좀 말랑말랑해 보이는데 일단 그냥 사용하려고요. 라라스베개를 이렇게도 써보고 있어요. 어머, 깼네. 너무 더워하는 것 같아서 코니아기티 끈도 좀 깔아주는데 일단 오후에는 얼마나 잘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오전에는 옆으로 돌려서 재우긴 했는데 그래도 30분 조금 넘게밖에 못 자더라고요. 일단 한 일주일 정도만 더 열심히 써봐야겠어요. 오늘 지금이 몇 시지? 지금이 1시 조금 넘었는데 오전에 1시간 반 정도 낮잠을 자고 아까도 한 1시간 정도 자고 일어나서 이제 이렇게 놀고 있네요. 오늘은 조금 낮잠 시간이 어그러진 것 같은데 뭐 밤수 시간, 아니 밤수랜다. 막수 시간만 잘 맞춰서 재우면 되니까 별 걱정은 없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낮잠을 좀 규칙적이게 자는 편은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낮잠을 누워서 잔다는 거에 저는 큰 의의를 두고 있어요.